안녕하세요. 설명충입니다. 핼러윈컵 슈퍼리그가 어저께부터 시작됐는데요. 제가 원래 첫날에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제 못 올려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핼러윈컵은 이번에 이 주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마스터리그를 안 하시는 분들은 핼러윈컵을 꼭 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핼러윈컵은 독, 벌레, 고스트, 악, 페어리만 참전이 가능한데요. 어차피 이중 상성들의 싸움입니다. 지금 갑자기 새롭게 도록마담 슈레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도록마담 슈레는 핑크색이고요. 도록마담은 염동력으로 독을 잡을 수가 있어서 니드퀸, 골벳을 잡을 수가 있고요. 벌레 기술도 있기 때문에 개굴닌자 같은 악도 잡고요. 강철 기술도 있어서 멜리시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슈바르고 같은 벌레 강철 타입이라서 약점이 불밖에 없습니다. 다른 포켓몬들은 순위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얘기하도록 할게요. 티비 포켓 순위부터 빠르게 보시겠습니다. 십 위는 그림자 핫삼이고요. 물리펀치, 깜짝배기, 아이언 헤드를 쓰시면 됩니다. 구 위는 버렌지나입니다. 바크아웃, 제비반환, 악의 파동을 쓴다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속임수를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팔 위는 니드퀸입니다. 독지르기, 맹독엄니, 대지의 힘을 쓰시면 됩니다. 칠 위는 그림자 니드퀸입니다. 육 위는 탱탱겔입니다. 병상첨병, 파도타기, 섀도우볼을 씁니다. 오 위는 개굴닌자입니다. 물수리검, 하이드로캐논, 깜짝배기를 쓰시면 됩니다. 사 위는 더시마사리입니다. 독지르기, 소금물, 오물 웨이브를 쓰시면 됩니다. 삼 위는 그림자 골벳입니다. 날개치기, 맹독엄니, 섀도우볼을 쓰시면 됩니다. 이 위는 그냥 골벳입니다. 일 위는 멜리시입니다. 돌떨구기, 스톤샤워, 문포스를 쓰시면 됩니다. 멜리시 고개체에 엑스라지가 없어서 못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고개체가 아니어도 충분히 너무나 단단하기 때문에 한번 천오백을 만들어서 저개체라도 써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십일 위부터 이십 위 보시겠습니다. 히스이 침바루, 장침바루, 그림자 스컹탱크, 가라르 또도가스, 소콘, 꿀꺽몬, 깜까미, 그림자 마기라스, 카프느지느, 그림자 알로라 텅꾸리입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는 실시간 인기 덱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픽률이 높았던 포켓몬은 개굴닌자, 니드퀸, 도깨굴, 전지충이고요. 거기에 탱탱겔, 멜리시, 골벳, 슈바르고, 드래피온, 더시마사리, 도록마담, 버렌지나 등을 넣었습니다.
실시간 인기 덱 일 위는 악독독입니다. 개굴닌자, 독개굴, 니드퀸이고요. 이 위는 개굴닌자의 멜리시 조합이 좋다고 하네요. 거기에 니드퀸이고요. 삼 위는 슈바르고, 개굴닌자, 버렌지나입니다. 수레기를 진화시킨 드레캄도 나오는데요. 드레캄은 독 드래곤 타입으로 상성이 특이하고요. 아쿠아 테일이라는 물기술을 쓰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위에는 전지충이가 나오는데요. 개굴닌자나 버렌지나를 잡을 수 있어서 많이 나옵니다. 니드퀸을 취향에 따라서 그림자 니드퀸으로 쓰셔도 됩니다. 개굴닌자의 멜리시 조합이 좋다고 하고요. 여기에 독개굴을 넣었습니다. 칠 위는 니드퀸과 개굴닌자, 버렌지나를 넣어서 독, 악, 악 타입으로 쓰기도 하고요. 전지충이 개굴닌자, 독개굴로 전기, 악, 독, 에이비씨 타입으로 쓰기도 합니다. 특별컵에는 빠지지 않는 입치트도 나옵니다. 그림자 입치트, 그림자 우츠보트, 개굴닌자를 함께 썼고요. 도롱마담과 투페어리를 해서 도롱마담 슈레, 마릴리, 그리고 멜리시를 함께 쓰기도 합니다. 전지충이에 개굴닌자, 니드퀸을 같이 쓰기도 하고요. 슈바르고도 나옵니다. 멜리시 슈바르고 그리고 도롱마담을 함께 쓰기도 하고요. 십팔 위에는 블래키도 나옵니다. 블래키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니드퀸이랑 개굴닌자랑 함께 써보시고요. 그림자 핫삼도 나옵니다. 그림자 핫삼, 블래키, 마릴리도 함께 쓰고요. 더 심화사리와 멜리시를 함께 쓰고 거기에 개굴닌자를 넣기도 하고요. 가로막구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로막구리, 골베, 드래피온을 함께 쓰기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특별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